예고편에 불과합니다. 고깃집을 했습니다. 코로나가 터지고 난 이후에 장사도 이제 매출도 줄고 뭐든지 제한하지 않습니까? 뭔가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보기 위해서 좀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해 본 결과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.
참 잘 되는 거 괜찮습니까?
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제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는 누구도 모르지 않습니까? 여러 가지 방법들, 방향들도 같이 고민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나아갔던 그런 신념을 가졌다라는 게 제가 참 잘한 것 같습니다. 고깃집을 하던 것보다는 훨씬 더 수익이 나은 편이고요. 저는 좋습니다.